안녕하세요. 신사숙녀 여러분. 밤의 호흡 리듬 온기를 성스럽게 조율하는 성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신사님들이 너무나 익숙하게 알고 계시지만 동시에 가장 깊게 오해하고 계신 한 가지를 다뤄보려 합니다. 바로 정자세라는 자세 안에 숨겨진 수많은 변형과 그 안에 숨어있는 심리와 건강, 그리고 교감의 비밀입니다. 우리가 흔히 정자세라고 부르는 이 기본 자세는 단순히 오래된 전통이나 무난한 선택이 아닙니다. 몸의 구조와 심리, 호흡과 혈류, 눈맞춤과 감정 교류까지 모두 고려했을 때 가장 안정적으로 서로를 느끼고 마음을 나누기 좋은 말 그대로 하늘이 설계한 자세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사랑의 고전에서조차 수많은 자세를 나열하면서도 결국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로 교감과 눈맞춤 그리고 마음의 연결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도 정자세를 기본으로 하면서도 훨씬 더 풍부한 감각과 교감을 열어주는 만개 꽃 자세라는 변형을 중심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심리와 건강, 중년 이후의 몸 변화를 모두 고려해서 안전하고 따뜻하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정리해 드릴 테니 마음 편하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를 시작하기 앞서 이번 영상 곳곳에는 신사숙녀 여러분을 위한 따뜻한 팁들이 가득 담겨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그 응원이 성스럽고 따뜻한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사랑이라고 남겨주세요. 그 고백이 중년의 연애와 부부 생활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정자세를 다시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정자세라는 기본 자세부터 다시 정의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남녀가 마주보고 포개지는 가장 단순한 형태지만 실제로는 몸의 구조와 심리 그리고 관계의 에너지가 가장 자연스럽게 흐르기 쉬운 배치입니다. 얼굴을 마주보면서 눈을 맞출 수 있고 숨결이 그대로 상대의 입술과 볼, 목에 닿을 수 있고 가슴과 심장 박동이 서로의 몸에 그대로 전해집니다. 이때 우리 뇌는 단순한 흥분이 아니라 안전하다, 믿을 수 있다, 이 사람과 나는 한 팀이다. 이런 신호를 동시에 받게 됩니다.
여성 입장에서는 위에서 감싸주는 체온과 가슴과 팔로 느껴지는 보호감, 그리고 상대의 표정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안정감 때문에 몸과 마음이 훨씬 더 열리기 쉬운 구조가 됩니다. 남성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의 눈빛과 표정, 미세한 숨소리를 보면서 지금이 괜찮은지 편안한지 더 천천히 가야 하는지 즉각적으로 확인하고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관계를 리드한다는 부담보다 같이 맞춰가는 파트너십을 느끼기 쉬운 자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랑의 고전에서는 자세의 종류를 아무리 많이 늘어놓아도 결국 핵심은 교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몸이 닿는 것은 너무 당연하고 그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과 마음이 오롯이 이어지는 순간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그 질문에 답하기 가장 좋은 기본 구조가 바로 정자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드릴 만개 꽃 자세는 무엇일까요? 만개라는 말 그대로 살짝 열려있는 꽃이 아니라 충분히 준비되고 안전하다고 느끼고 마음이 편안해졌을 때 비로소 활짝 피어나는 상태를 뜻합니다. 즉 만개 꽃 자세는 단순히 다리를 더 많이 벌리고 자극을 더 세게 받는 자세가 아니라 여성의 몸이 스스로 열릴 준비를 하고 남성이 그 과정을 세심하게 도와주면서 두 사람이 함께 리듬을 만들어가는 정자세의 확장 버전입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몸이 먼저가 아니라 마음이 먼저라는 점, 성적인 기술이 아니라 교감의 기술이라는 점, 그리고 무리해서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체형과 유연성을 존중하면서 조금씩 확장해 가야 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허리와 골반, 고관절, 무릎과 발목의 유연성이 조금씩 떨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 하던 대로 시도하면 통증이나 관절 부담이 먼저 올라올 수 있습니다. 만개 꽃 자세는 이런 현실적인 조건을 무시하는 자세가 아니라 오히려 이런 몸의 변화를 고려해서 더 안전하게, 더 편안하게, 그리고 더 깊이 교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변형입니다. 본격적인 변형 설명으로 들어가기 전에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준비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몸을 충분히 예열하는 것입니다. 이때의 예열은 단순히 자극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어깨를 풀어주고 등과 허리, 골반 주변을 따뜻하게 쓸어주고 심호흡을 함께 맞춰보는 시간입니다. 둘째, 통증과 불편함을 기준으로 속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여성의 허벅지 안쪽과 골반 주변은 혈관과 신경이 많이 분포한 만큼 조금만 각도가 달라져도 느낌이 확 바뀝니다. 당기는 느낌과 시원한 느낌의 경계는 몸이 아니라 말로 확인해야 합니다. 괜찮아, 이 정도는 어떤지, 이렇게 조금만 더 열어도 편안한지 신사님들께서 먼저 물어봐 주셔야 합니다. 이 짧은 한마디가 여성에게 주는 안도감은 상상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셋째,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의 나와 비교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경험담과 비교하지 않고, 지금 내 몸과 내 파트너의 몸에 가장 잘 맞는 리듬을 찾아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기반 위에서 만개 꽃 자세의 세 가지 축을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변형은 정자세에서 여성의 다리와 골반을 조금 더 깊이 열어주는 방식입니다. 기본 정자세라고 하면 여성이 무릎을 자연스럽게 굽히고 신사님의 옆구리나 허리 주변에 다리를 올려두는 그림을 떠올리시죠. 여기서 만개 꽃 자세의 첫 단계는 무릎을 그냥 올려두는 수준을 넘어서 기역자보다 조금 더 깊게 접어 올리는 것입니다. 허벅지가 몸통 쪽으로 조금 더 다가가고 무릎이 어깨 가까이로 올라오면서 골반이 자연스럽게 위로 살짝 기울어지게 됩니다. 이때 허벅지를 옆으로 살짝 더 열어주면 마치 꽃잎이 한 겹 더 펼쳐지는 것처럼 골반 주변이 넓게 열리는 느낌이 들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속도입니다. 한 번에 확 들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한 뼘, 두 뼘 정도씩 여성이 숨을 내쉴 때마다 조금씩 각도를 넓혀주는 방식이 좋습니다. 신사님께서는 여성의 무릎이나 허벅지 안쪽을 부드럽게 받쳐들면서 괜찮은지 당기지는 않는지 계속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많은 여성들이 나이가 들수록 허벅지 안쪽과 골반 주변이 뻣뻣해지는 느낌을 호소합니다. 이때 무리해서 각도를 넓히면 순식간에 긴장과 통증으로 바뀌기 때문에 천천히 그리고 대화하면서 진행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렇게 다리가 열리면 몸 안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허벅지 안쪽과 골반 주변에는 혈관과 감각신경들이 촘촘하게 지나갑니다. 다리를 넓게 열어주는 동작은 이 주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면서 혈류가 더 활발하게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혈류가 좋아지면 몸은 따뜻해지고 감각은 더 섬세해집니다.
여성의 꿀단지 주변도 혈액이 모이면서 점점 더 민감해지고 평소에는 잘 느끼지 못하던 작은 움직임에도 몸 전체로 파동이 퍼져나가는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이때 신사님께서 할 수 있는 중요한 준비 운동이 있습니다. 다리를 열어주는 동작 자체를 하나의 애정 표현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허벅지를 부드럽게 쓰다듬으면서 조금만 더 열어볼까? 지금 속도는 괜찮은지, 당기면 바로 말해달라고 이렇게 천천히 말을 건네며 진행하면 여성의 마음은 안전하다는 확신을 얻게 됩니다. 몸이 열리는 동시에 마음도 함께 열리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실제 상담실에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렇게 다리를 조금 더 열어주는 변형을 함께 연습한 부부일수록 여성의 반응이 눈에 띄게 달라졌다고 말씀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낯설었던 각도가 몇 번의 반복을 지나면서 점점 편안한 자리를 찾게 되고 그 지점에서 오는 감각이 단순한 자극을 넘어 좋다, 편안하다, 맡길 수 있다 라는 감정과 함께 묶이게 됩니다. 이 첫 번째 변형이 바로 만개 꽃 자세의 꽃잎이 열리기 시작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몸이 준비되고 혈류가 살아나고 골반이 부드럽게 깨어나면서 꿀단지가 새로운 감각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시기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변형은 다리를 접어 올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길게 펴서 확장하는 방식입니다. 기본 정자세에서 여성이 다리를 곧게 뻗어 양옆으로 부드럽게 열어주는 그림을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완벽한 일자나 과한 유연성이 아닙니다. 각자의 몸이 허용하는 범위 안에서 가장 편안한 각도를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성이 할 수 있는 만큼 다리를 뻗고 그 지점에서 신사님이 발목을 양손으로 가볍게 잡아 지지해줍니다. 이 동작 하나만으로도 여성의 골반은 조금 더 아래로 그리고 바깥쪽으로 열리는 방향으로 구조가 바뀌게 됩니다. 발목을 잡는다는 행위는 단순히 다리를 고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몸 전체에 힘을 풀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안전벨트 같은 역할을 합니다. 발목 주변, 특히 복숭아뼈 근처는 생각보다 민감한 부위입니다. 피부 아래로 혈관과 신경이 모여 있기 때문에 가벼운 압박이나 쓰다듬는 자극에도 발끝에서부터 몸 전체로 은은한 전율이 퍼져나가곤 합니다.
관계 중에는 이미 몸이 예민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예상 밖의 부위를 자극받으면 여성 입장에서는 새로운 전기가 켜지는 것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신사님께서 발목을 부드럽게 감싸쥐고 손가락 끝으로 복숭아뼈 주변을 살짝 문질러 주거나 엄지손가락으로 둥글게 쓸어주면 단순히 다리를 잡아주는 행위를 넘어 나의 발끝까지 소중히 다루어지고 있다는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조금 더 여유가 있는 순간이라면 복숭아뼈에 가벼운 입맞춤을 건네는 것도 좋은 애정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자극의 크기가 아니라 너를 이만큼 세심하게 바라보고 있다는 마음입니다. 다리를 펴고 벌린 상태에서 발목과 복숭아뼈가 동시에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이 더해지면 여성의 몸은 깊은 부분에서 오는 충만감과 말단에서 올라오는 섬세한 감각을 함께 경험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감각이 겹쳐지면 단순히 강한 자극이 아니라 풍부하고 입체적인 만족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이 변형의 또 다른 장점은 중년 이후로 허리나 목, 어깨가 약해진 커플에게도 상대적으로 편안하다는 점입니다. 여성은 다리를 펴고 누운 상태에서 허리 뒷부분에 작은 베개나 수건을 받쳐주면 허리 부담을 줄일 수 있고, 신사님은 상대의 발목을 받쳐 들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허리와 무릎 각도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두 번째 변형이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너의 발끝, 복숭아뼈, 다리의 안쪽까지 어느 한 군데도 대충 지나치지 않고 세심하게 살피고 있다는 사랑의 신호입니다. 여성에게는 이런 세심함이 단순한 성적인 만족을 넘어 정서적인 충만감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언니가 스스로 리드를 시작하는 정자세의 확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정자세라고 하면 남성이 리드하고 여성이 받아준다는 그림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실제로 몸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그 몸의 주인인 본인입니다. 그래서 만개 꽃자세의 마지막 축은 여성이 자신의 허리와 골반을 활용해 리듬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허리라고 하면 보통 체중을 지탱하는 부분으로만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이 허리와 골반의 움직임이 관계 전체의 파동과 깊이를 조절하는 핵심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허리 근육이 약해지거나 골반이 굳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허리를 크게 움직이려 하면 무리하기 쉽고 다음 날까지 통증이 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원장이 권해드리는 방법은 침실이 아닌 일상에서부터 허리와 골반을 살리는 작은 연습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의자에 앉아 허리를 세운 뒤 골반을 앞으로 천천히 밀었다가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오는 동작, 숨을 들이쉴 때는 척추를 길게 세우고 내쉴 때는 허리를 살짝 말아 넣는 동작만 꾸준히 해도 골반 주변 근육이 조금씩 깨어납니다. 또 바닥에 누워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렸다가 다시 천천히 내리는 동작 역시 허리와 엉덩이 근육을 안정적으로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일상에서 허리와 골반의 감각을 깨워두면 정자세에서 여성의 리드는 훨씬 자연스러워집니다. 정자세 상태에서 여성이 허리를 아주 작게 위아래로 움직여 보거나 골반을 둥글게 돌리는 느낌으로 미세한 원을 그려보는 것으로 시작해 보세요. 처음에는 움직임이 어색하고 어디에 힘을 줘야 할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이때 신사님께서는 여성의 허리나 엉덩이를 손으로 받쳐주면서 너무 힘을 주지 않아도 된다고, 지금 속도와 범위가 충분하다고 계속 안심시켜주는 역할을 해주셔야 합니다. 허리를 원형으로 움직이는 동작은 마치 여성이 위에 올라가 리드하는 느낌과 비슷한 경험을 줍니다. 위치 자체는 정자세 안에 있지만 리듬을 만드는 주도권이 여성에게로 옮겨가는 순간입니다. 이때 많은 여성들이 처음에는 부끄러움과 어색함을 느끼지만 몇 번 호흡을 맞추다 보면 내가 이 순간을 통제하고 있다는 새로운 자신감을 느끼게 됩니다. 남성 입장에서도 여성이 허리로 리듬을 만들어갈 때 느껴지는 반응은 매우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단순히 몸이 움직인다는 느낌을 넘어 상대가 완전히 열리고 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허리 리드를 연습할 때 가장 중요한 원칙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크게 움직이려고 하기보다 호흡에 맞춘 아주 작은 움직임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숨을 깊게 들이쉴 때 허리를 조금 들어 올리고 내쉴 때 다시 편안하게 내려놓는 것만으로도 감각은 확연히 달라집니다. 이 과정을 통해 여성은 자신의 몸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남성은 그런 모습을 지켜보며 배려와 존중의 마음이 깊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만개 꽃 자세의 마지막 꽃잎입니다. 몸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이제는 리듬의 주도권까지 나누는 단계인 것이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축. 골반을 활짝 여는 다리 접기 변형, 다리를 곧게 펴고 발목과 복숭아뼈를 활용하는 변형, 허리와 골반으로 여성이 리드를 시작하는 변형은 결국 하나의 공통된 목표를 향해 있습니다. 나는 너를 단순히 자극하려는 것이 아니라 너의 몸과 마음을 함께 이해하고 함께 안전한 영역을 넓혀가고 싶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 자세들을 시도하실 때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통증은 절대 참는 것이 아니라 신호라는 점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면 교감은 사라지고 버텨야 하는 시간이 됩니다. 아프면 바로 말해달라, 당기면 바로 멈추겠다는 약속을 미리 나누어 두시면 좋습니다. 둘째, 속도는 두 사람이 함께 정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신사님의 열정이 아무리 크더라도 호흡을 맞추지 못하면 상대방에게는 부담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상대의 눈빛, 어깨의 긴장, 숨소리의 빠르기를 보면서 천천히 속도를 조절해 가야 합니다. 셋째, 완벽한 자세를 목표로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잡지나 영상에서 본 모습과 똑같이 따라 하려고 할수록 몸은 더 긴장하고 마음은 더 굳게 닫힙니다. 우리 몸에 맞는 버전, 우리 나이와 체형에 맞는 깊이를 찾는 것이 훨씬 성숙한 선택입니다. 이제 만개 꽃 자세라는 이름을 다시 떠올려 보겠습니다. 활짝 핀 꽃은 갑자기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햇빛과 바람, 물과 시간을 충분히 머금고 조금씩 조금씩 꽃잎을 열어가는 과정입니다. 관계도 같습니다. 오늘 한번 시도했다고 해서 바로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웃음이 터질 수도 있고, 허리가 뻐근할 수도 있고, 각도가 애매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실패조차도 함께 웃으며 정리할 수 있다면 그건 역시 두 사람만의 소중한 경험이 됩니다. 중년의 관계가 아름다운 이유는 완벽한 몸 때문이 아니라 함께 겪어온 시간과 추억 그리고 쌓인 신뢰 때문입니다. 만개 꽃자세는 그 신뢰 위에서 새로운 꽃잎을 하나 더 여는 과정입니다. 몸의 혈류가 열리고 꿀단지가 더 섬세한 감각을 받아들이고 막대 사탕은 그 안에서 따뜻하게 머물며 서로의 존재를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여성에게는 나는 여전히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라는 확신을, 남성에게는 나는 여전히 이 사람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존재라는 자존감을 선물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 모두에게 우리는 아직도 함께 배워가는 사이구나 라는 든든한 동지의식을 남겨줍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자세는 단순히 오래된 기본 자세가 아니라 몸의 구조와 심리, 교감을 모두 고려했을 때 가장 안정적이고 자연스러운 자세입니다. 여기서 골반을 조금 더 열고 다리를 조금 더 길게 뻗고 허리와 발목, 복숭아뼈까지 포함해 몸 전체를 하나의 꽃처럼 바라보기 시작하면 정자세는 더 이상 단순한 기본이 아니라 무궁무진한 변형과 가능성을 가진 만개 꽃자세로 확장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서로의 숨결을 듣고 눈을 바라보고 괜찮은지 계속 확인해주는 언어, 그리고 중간중간 멈춰서 물 한 잔을 건네거나 허리를 쓰다듬어주는 작은 배려들입니다. 오늘 영상이 정자세를 새롭게 바라보는 작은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당연하게 지나쳤던 다리 각도, 허리의 움직임, 발목과 복숭아뼈의 감각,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를 향한 배려의 깊이를 조금 더 섬세하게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사님들, 여사님들, 중년의 몸은 결코 끝이 아니라 새로운 리듬을 배울 수 있는 또 하나의 시작입니다. 조금만 더 천천히, 조금만 더 다정하게 서로를 만개시켜 주신다면 정자세 하나만으로도 두 사람의 밤은 충분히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는 사랑이라고 남겨주세요. 그 고백을 통해 중년의 연애와 부부 생활이 따뜻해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